오버돌 조심해. 오버돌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오버돌 조심해. 오버돌 조심해. 노수 잊지 마. 딜러도 노수 자리 잡지 마. 페크야. 이 페크. 패크. 이 페크 이 속지 마. 이트 더 빠져. 이트 더 빠져. 이트 더 빠져. 더빠지라고 이거 폭 이게 피. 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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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피스터. 피럭. 피럭. 샬로 볼게. 더 빠졌고. 샬로 볼게. 샬로. 샬로 레디. 나오세요. 샬로. 파이. 오. 쓰리. 투. 원. 앞에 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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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백. 풀백. 이트. 풀백. 이트. 풀백. 이트. � 나안 움직여. 나 컴퓨터 멈췄어. 컴퓨터 어, 아, 멈췄어. 멈췄어. 안움직는데서 있는다. 서 있는다. 나안 나가 나가. 잠깐, 잠깐. 잠깐. 나거 걸렸어. 이거 어떻게? 내는 걸. 내는 내는 거 아, 나그 뭐야? 화면을 보여줘. 아, 풀렸다 풀렸다 다 이스로 와 이스로 와 이스로 와 이스로 와 이스로 와 어, 아, 오라고, 나 이스로, 이스로 와. 오라 오고 이스로 오라고 이스로 오라고 <목소리> 이스로 오라고 이스로 오라고 이스로 오라고. 샤로 샤로 오. 오씨투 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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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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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풀백 풀백 이스 풀백 이스. 개차랑 이 귀초 타타와 타타와 정말 풀어줘 풀어줘 정말 풀어줘 정말 풀어줘 풀어줘 다운 될 다운 될때 슈퍼파즈파즈파즈파즈파즈파즈 슈퍼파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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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될 다운 될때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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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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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샤노 스퀘리에 스트로 파소 유스트로 파소 파유스트로 파소 마샬로 치아노 팝 릭스 돈사이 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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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스 스좀좀좀좀 푸르베 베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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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 카운트레디카운트레디 스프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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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스랑 엉덩이 잡아 사우스랑 엉덩이 잡아 사우스랑 엉덩이 사우스랑 엉덩이 돈 푸시 돈 푸시 돈 푸시 돔푸시, 프로투백 프로투백 프로투백하고프로투백하고디펜드럭 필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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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볼게 아이브 더했다 오케이 오케이 샬러 볼게 샬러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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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버 어떻게 해 샬러 바이브 5 6 2 3 4 앞에 샬러 샬러 4 8 8 8 8 8 8 8 9 10 9 10 10 10 10 10 10 10 10 사우스로 오세요. 사우스로 오세요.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사우스로 와! 다 와! 다 와! 얼굴 돌리지 말고 와! 제발 얼굴 돌리지 말고 와! 거기 붙지마 거기 붙지마 사우스로 와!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 5초 오케이 컴 사우스로 와! 사우스로 와! 사우스로 와! 사우스로 와! 여기도 홀드. 여기서 스프레드, 풀 스프레드, 홀드 컴 노스, 컴 노스 컴 노스. 노스이스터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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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라아요홀돌돌돌돌 기다려 기다려 푸시하푸시하지 마! 마 나옮빠졌다 어, 어, 기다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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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샤를 조심해 벽 쪽에 조심해 벽 어, 조심하라고 어, 벽 조심하라고 우리 어. 어. 조심해 벽에 붙지 마 벽에 붙지 마 벽에 붙지 마 이스트 벽에 붙지 마 벽에 붙지 마 벽에 붙지 마 벽에 붙지 마샬로 이럼 쭉놓으 이사이 이이사나이백이백이 미나이 들 초코에 뭉혀있지만 이거 캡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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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캡지 캡떡 캡떡 캡로 캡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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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떡 캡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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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없어. 캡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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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coughs> 나 페이크, 나 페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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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크. 이이 포마인 지 포마인 게지. f i v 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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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마. 쿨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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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쿨오 사우스 웨스컴, 컴. 앞에 정화 뿌려줘, 정화 줘 정화 줘 사우스 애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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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오케이 오케이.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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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샬로이룸 r 로이로이룸 샤로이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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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로이로이룸 샤로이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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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로이룸이룸 샤로이룸 샤로이룸 저로이이이룸 샤로이룸 샤로이룸 샤로이이룸 샤로이룸 샤로이룸 샤로이이룸이룸이룸레로이이이스샤이룸 샤로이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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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로이로로로스트스트스트이이

잘 먹게. 일단 거기 이제 인사도 파. 버버 파가 데버리 가버리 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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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가. 슈트 데버리 와 데버리 파가 데버리 파가 데버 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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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가. 파가 파가 나이스 했어. 들푸시할 거야 푸시 이트 트 푸시 푸시 해 봐. 푸시 리 리그로 리그로 간다. 리로간아 리그로 먼아 괜찮아. 빠졌으면 리그 빠졌으면 리그리그 워킹 리그리그리 샬로5 5 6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19 19 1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19 10 11 12 13 14 15 16로7로8 19 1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19 10 11 12 13 14 15 16로7 18 19 10 11 12 13 14 15 16 17 5 4 3 2 13 14 15 16 샬롯 풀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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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풀백이스트 스레스 레디 스레스 레디 샬롯이 샬롯이 패주 샬롯이 스셔 키롭 나 들어 들어 빨리 빨리 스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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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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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빨리 빨리 리 빨리 빨리 리 빨리 빨리 리 빨리 빨리 리빨이스트리빨이스리리 빨리 빨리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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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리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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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